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험 후에 답지 확인을 하고도 시간이 애매하게 남을 때가 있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시험 후 첫 수업 시간 알차게 보내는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다섯 가지 방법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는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나머지 방법들은 정말 시간이 좀 많이 남는 경우, 다른 반과 뭐 진도를 조금 맞춰야 되는 경우, 수업 시수를 계산했을 때 특정한 반이 좀 수업 시수가 좀 많은 경우, 그런 경우에 추가로 했던 거고요. 보통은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을 저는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안내를 해드리자면, 답지 확인을 할 때 저는 수행평가 중간 점수도 같이 확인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서술형 답지도 어차피 일 번부터 끝번호까지 순서대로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일 번 친구가 나와서 답지를 확인할 때 그 친구의 수행평가 중간 점수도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과제 중에서 제출하지 않은 것, 그리고 뭐 태도평가라든지 미제출이라든지 늦게 제출하거나 내용이 부족해서 점수가 깎인 것 등 이런 것들도 답지 확인을 하면서 같이 확인을 하게 해줘요. 이렇게 하게 되면 나름의 기대 효과는 경각심을 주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과제를 제출 안 한 게 많았어? 내가 이렇게 점수를 많이 깎였어? 라는 걸 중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기말고사까지 다 치르게 되면 그 이후에는 수행평가 점수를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일 학기 점수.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미제출한 걸 늦게라도 제출할 수 있게. 그러면 뭐 완전히 기간에 맞춰서 제출한 것에 비해 점수는 깎일 수 있지만 또 안 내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한지, 그리고 자신이 제출 안 한 것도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안내해 줌으로써 앞으로 과제 제출을 열심히 하고 수업을 열심히 들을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나중에 기말고사 끝나고 이제는 성적을 어떻게 회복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이의제기를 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서 저는 요거는 굉장히 자주 하는 편입니다. 거의 이제 시험 끝날 때마다. 그 두 번째로는 자리를 다시 뽑죠. 한 달에 한 번씩 자리를 뽑는 건 교사 스스로 좀 정신이 없더라고요. 학생들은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저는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중간고사 끝나고 자리 뽑고 기말고사 끝나고 뽑고 이런 식으로 해요. 근데 이것도 보니까 교사가 직접 하면 교사도 번거롭기도 하고요. 학생들에게 맡기게 되면 아이들이 나름의 규칙에 따라서 자기들이 뭐 방식을 다 정해서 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이런 가운데 뭐 교과부장이나 회장의 주도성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학급의 분위기도 대략 알 수 있어서 저는 학생들에게 맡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 맡겨서 자리를 뽑게 하면 그 새로운 좌석으로 다시 앉아보게 해요. 다 친구들이 앉아보면은 어, 이 친구들 너무 둘이 붙으면 케미가 지나치게 좋아서 많이 떠드는데 이런 게 보이면 잘 얘기를 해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도 있고요. 항상 뒤에만 앉거나 아니면 항상 앞자리에만 앉거나 너무 교탁 바로 앞이라서 교사의 침을 늘 맞아야 되는 막 그런 자리에 앉게 되는 경우, 그런 다양한 민원을 수렴해서 좌석을 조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새로운 좌석 배치표를 제작하죠. 웬만하면은 크게 수업에 지장이 되지 않는 한 아이들이 바꿔달라는 자리를 반영해서 바꾸는 편이에요. 또 수업 시간에 조금 편하게 수업을 들으면 좋으니까. 다만 새로운 좌석 배치표가 확정이 되면 그 이후에는 못 바꾸게 하죠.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좌석 배치표를 이용해서 수업 태도를 효과적으로 체크하는 그런 방식을 좀 알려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업 때 이 좌석 배치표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위치와 그리고 거기에서 수업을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많이 체크하기 때문에 자리는 바꾸지 않게끔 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두 번째가 가장 제가 많이 하는 방법이고요. 보통 이렇게 하면 시간이 다 가긴 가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시험이 끝난 주에 특정한 반만 두 번 수업이 있거나 해서 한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반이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추가로 좀 이것저것 안내를 하거나 하는 활동을 합니다. 앞으로의 진도나 평가 계획 일정 같은 것을 재안내해 주는 거죠. 이미 일 학기 수업에서 중간고사까지 또는 한 번의 고사 기간까지 수업을 다 진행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앞으로 어떤 수행평가가 진행되는지 무엇을 배우는지 안내를 해주기는 했지만 학생들은 생각보다 잘 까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잡고, 아, 맞아. 이 정도 기간에 수행평가가 진행이 되지? 내가 준비해야겠다. 아니면 이런 이런 작품들이나 내용을 배우게 되지? 아, 이걸 계획 잡아서 공부를 좀 미리 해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평가 계획에서 조금 수정된 게 있으면 정정해서 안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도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업 시수가 좀 남은 반은 앞에서 좀 설명을 하면서 안내해 주고요. 그게 조금 부족해서 시간이 빡빡한 경우에는 이걸 유인물로 만들어서, 유인물은 어차피 진도가 여유 있는 반이나 그렇지 않은 반이나 다 만들어서 나눠주는데요. 좀 설명을 하는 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유인물을 통해서 확인해봐. 한번 여기서 확인해보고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 하고 나눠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는 방식을 쓰는 게 이제 세 번째 방법이었고요.
네 번째는 시험 문제에서 이제 고사를 치르고 난 이후니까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풀어줍니다. 이건 제가 자주 해보진 않았어요. 이만큼 뭐 시험이 끝나고 첫 시간에 굉장히 여유가 굉장히 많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많이 해보지는 않은 방법인데요. 사실은 굉장히 필요한 활동이죠. 문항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나이스에 들어가게 되면 문항 정보 같은 게 나오죠. 오답률이 높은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골라서 설명을 해주거나 학생들이 질문하는 이건 왜 이게 답인지 잘 이해가 안 갔어요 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설명해 주는 거죠. 이것의 장점은 당연히 정기고사의 목적성, 시험으로 평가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부족한 부분을 뭐 보완하고 체크하고 확인해서 더 공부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정기고사의 사실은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목적성에 좀 부합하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 교사 자신도 다음 고사에서 문제 출제를 할 때 방향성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나는 이런 의도로 출제했는데 학생들을 보니까 어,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고 오답을 만들어낸, 그러니까 틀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네 라는 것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발문을 하면 학생들이 이렇게 파악을 하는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되고 이런 유형의 문제는 좀 쉽게 접근하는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되기 때문에 문제를 다음 시험에서 출제할 때 좀 도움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수업 평가를 하는 거죠. 보통 저는 수업 평가는 적게 하게 되면 일 년을 마무리할 때 하고요. 좀 빈번하게 하면 한 학기 끝날 때 또는 더 빈번하게 하면 고사가 끝날 때 하기도 합니다. 수업 평가는 다르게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교원평가 항목과 상관없이 제가 궁금한 것들을 평가 항목에 저는 많이 넣는 편이에요. 제 판서 글씨가 큰지 작은지 가독성이 좋은지 그렇지 않은지, 파워포인트로 하는 수업의 경우는 판서 수업보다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 아니면 나의 뭐 발음이나 정확성, 전달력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갔을 때 선생님이 좀 뭐 설명을 잘 해줬는지 아니면 다소 부족했는지 뭐 다양한 것들이 있죠. 아니면 제가 뭐 좋은 수업 사전 예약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나도 선생님이라든지 다양한 수행평가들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평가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이 하고 있는 수업 방식이 효과가 있는지 아닌지를 그때그때 좀 바로 파악하고 다음 수업에 반영할 수도 있어요. 이걸 하지 않으면 내가 수업 방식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좋다고 착각하면서 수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이게 조금 도움이 될까 싶었는데 학생들이 도움이 된다고 하면 조금 더 동기가 부여되면서 수업을 준비할 수 있죠. 다만 주의할 것은 역시 평가라는 것은 학생들도 두려워하는 거지만 교사도 좀 두려운 면은 있잖아요. 거기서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더라도 그것을 자신의 발전을 위한 어떤 뭐 밑거름으로 삼아야지 막 상처받고 누굴 미워하게 되고 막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멘탈이 좀 흔들리지 않게 부여잡는 것, 요게 좀 주의사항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방식을 제가 안내해 드렸는데요. 한 번에 고사가 끝나고 이 다섯 가지를 저는 모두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시간이 널널하게 남을 순 없죠. 우리는 늘 진도에 쫓기니까요. 조금 여유 있으면 뭐 삼십 분 정도 남거나 더 여유가 있으면 삼십 분 더하기 그 다음에 뭐 한 차시 정도의 시간이 남는 거니까요. 선생님들께서 시간이나 진도 등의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하셔서 하실 수 있는 것으로 쏙쏙 골라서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다 감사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